네, 오늘 영상은요, 바로 스타크래프트 제작 영상입니다. 21년이나 지난 게임 가지고 왜 이런 영상을 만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의 개인적인 호기심에서 시작하게 되었고, 과연 어떻게 시작해서 대한민국에서 역사적인 게임이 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놀랍게도 지금도 현역 게임이죠. PC방 순위 10위 안에 들어가는 아주 괴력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스타크래프트인데요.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까 재밌게 따라와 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스타크래프트 제작 과정입니다. 한국 게임사의 가장 큰 족적을 남긴 게임이 바로 스타크래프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 게임사는 스타크래프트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스타 이전 시대가 중세 암흑기와 같았다면 스타 이후부턴 찬란한 르네상스 시대가 열렸다라고 해도 솔직히 과언이 아니죠. 90년대 중후반까지 사실 한국 사회가 좀 그랬죠. 게임하는 아이들, 만화 보는 아이들을 공부 못하는 아이, 그리고 뭔가 불량한 아이라는 낙인이 찍히는 시대였었고, 게임하는 어른들은 뭐야 게임은 애들이나 하는 거지라며 핀잔을 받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재밌게도 지금 저는 부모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데요. 바로 게임 중계하고 있죠. 게임하는 걸 보는 것도 싫은데 저는 게임을 더욱더 좋아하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타크래프트 이후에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리자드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 바로 1991년 마이크 모하임, 앨런 애덤, 프랭크 피어스 이 세 명의 젊은이들이 모여서 실리콘 앤 시냅스라는 게임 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 회사가 바로 블리자드의 전신이죠. 블리자드는 마이크 모하임 대표가 본인의 할머니에게 1700만원가량의 종잣돈을 빌려서 게임 회사를 차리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조촐하게 시작했었던 게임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블리자드의 초창기 게임 혹시 아시나요? 로스트 바이킹인데요. 게임성은 좋았지만 솔직히 시장에선 그렇게 큰 반응을 얻지 못했었죠. 그리고 나서 1994년 그들은 회사 이름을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로 바꾸었습니다. 눈보라처럼 게임 시장을 뒤흔들겠다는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만든 그런 이름이었었는데 회사 이름을 바꾸자마자 블리자드에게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어요. 같은 해 블리자드는 워크래프트를 발매했죠. 블리자드 경영진은 유통사를 전전긍긍했었는데요. 무려 700만 달러를 투자받아서 워크래프트를 겨우 완성시켰다고 하죠.
그리고 다음에 이어서 출시된 게임이 바로 워크래프트 2인데요. 고생 끝에 완성시킨 이 워크래프트 2가 흥행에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회사 형편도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죠. 워크래프트 시리즈를 통해서 블리자드는 RTS 개발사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되었죠. 이후 아주 대단한 게임이 또 발매되게 되었는데요. 바로 블리자드 노스가 만든 디아블로 시리즈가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워크래프트와 디아블로가 성공하자 블리자드는 게임업계 최고 유망주로 뛰어오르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래전부터 계획을 했었던 스타크래프트를 꺼낼 시간이 온 거죠. 스타크래프트가 최초로 공개된 시기는 바로 1994년 E3 게임쇼에서 공개가 됐었는데요. 아주 혹독한 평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평가는요, 워크래프트의 싸구려 우주판, 그냥 대충 그래픽만 바꾼 게임, 완전히 구닥다리 게임 등 혹평 일색이었었는데요. 반면 디아블로 시연대회는 사람들로 북적거리면서 스타크래프트 쪽으로 눈길조차 두지 않았었던 안타까운 그런 사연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 바로 지금의 스타크래프트였습니다. 그리고 2년 동안 절치부심한 끝에 스타크래프트는 워크래프트의 느낌을 완전히 지우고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외부에서 큰 변수가 생겼어요. 스타와 함께 E3에 출전한 토탈 어나일레이션이라는 게임을 본 순간 블리자드의 개발자뿐만 아니라 게임업계 모두가 놀랐었죠. 당시에 기술력으로 구현하기 힘들어 보이는 완벽한 3D 그래픽, 그리고 현란한 전투효과, 100여 개 이상의 유닛 등 실제 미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이 괴물 같은 게임은 스타크래프트를 한없이 초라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블리자드는 또 한 번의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스타크래프트를 갈아엎기 시작을 한 거죠. 사실 개발사에게 발매일을 지키는 것은 생명과도 같죠. 발매일이 하루라도 늦어지면 솔직히 손해가 엄청나니까요. 실제로 투자자들이 노발대발했었고요. 일부 극성 팬들은 회사까지 찾아와서 발매 연기에 대한 항의 소동까지 빚기도 했었는데 참 험난한 사건들을 겪으면서도 블리자드는 끝까지 완성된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었죠. 블리자드는 1년 매출의 70에서 80%가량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발매를 연기해서 만족스러운 게임이 나올 때까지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장인 정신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1998년이 왔죠. 저 역시도 프로게이머에 대한 꿈이 없었는데 프로게이머로 강제로 만들어준 게임, 모든 이들의 밤잠을 설치게 만들고 밤새면서 게임하는 것이 행복이구나 라는 것을 알려준 스타크래프트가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발매하자마자 그동안의 기다림을 한 번에 털어버릴 만큼의 최고의 완성도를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이 게임이 바로 스타크래프트, 새로운 역사가 되었습니다.